마인드로. 나도 저 생각 했었는데 좋아 보이나 모르겠네. 근데 공속공수가 일 대일 공수전 회피랑 하면 무조건 공속공수가 이겨.
어.
그 오 번 스킬이 쿨이 존나 빨리 돌아서 결국에.
얼마나 도는데? 그게 회피 무시잖아.
어, 이게 오 초인가 그런데 원래 쓰면 아마 공속 사십이면은 진짜 한 거의 삼 초까지 내려갈걸? 근데 문제는 녹아. 소연씨 녹았다. 아, 삼 초, 삼 초 된다. 야, 공속 사십 기준이면. 존나 빠른 거.
죽어봐 씨발 한번.
멀리
이마밍.
짜밍짜.
이마밍.
아, 이거 공속, 공속셋.
짜밍짜.
<laughs> 이마밍.
짜밍짜.
이마밍.
민자 아까 나한테 뻐꾸기가 왔는데 민차가 어제 그 퉁퉁이 스킨 해가지고 내가 귀엽다고 안 해줬다 그랬대.
뭐지요? 맞아.
<laughs>
여기저기 존나 하소연하고 다녔어. 퉁퉁이 속 존내 나간다고.
퉁퉁이 왜?
퉁퉁이 속 존내 나가!
아 씨발 내가 한번 바, 바꿔야겠다 개새끼.
아닌데.
어딨냐 이 새끼.
아, 민차 스킨은 저 마크원 스킨이 제일 나아.
아니, 그니까. 아니, 고양이?
진짜 고양이 스킨 이쁘던데.
고양이?
음.
어?
아닌가? 아 그 원 스킨이 있는데.
토끼? 고양이?
아 그 아.
피카츄.
아 맞아, 피카츄 맞아.
피카츄. 맞아. 이만희 긴.
응.
민카츄.
귀여워.
이마미.
짜밍짜.
이마미.
퉁퉁이에서 민차 민차 하밍이 목소리 나오면 좀 성나게 한다고요?
<laughs>
<laughs>
아니 그니까 아니 어제 내가 퉁퉁이 스킨 끼고 이마미 한데 이마미 이랬는데 원래는 이마미가 귀여워 이러고 다미차 해주거든. 근데 갑자기 어제 언니가 진지하게 아 근데 그 스킨에서 그런 말 나오니까 성 나간다 이러길래 존나 상처받았어.
<laughs> 개귀엽네.
그래서 퉁퉁이 개성 나간다고 욕하고 다녔어.
욕은 안 했어.
내가 욕했어 대신.
<laughs>
와 존나 맛있겠네.
퉁퉁이 쓱 나간다. 쓱.
<gasps> 아 근데 여기 세로로 다 파 놨네. <gasps> 와 뭐 여기 가시가 발려져 있냐. 와.
어디 어디 나 화공 틀어줘. 보여줘.
진짜 가시발년인데 개 많아.
나도 가시 바른 것처럼 우리가 발라놨는데.
화공 틀어 달라고?
우리 걸 수도 있어 오빠 그거.
<gasps> 아 이거 뭐 어 잔인해 약간. 기괴해.
어느 정도 했는데.
아 이게 마이크가 이상해서 못 보여주겠다. 와 근데 너무 기괴한데? 이질감 들어.
왜 씨발 조용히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들까?
복수하고 왔어 만식이 오빠?
아니 하고 있어.
<laughs>
보여줘 힘의 차이를.
아 왜 건들지 씨발?
아이엔지였구나. 원래 좋아하는 사람 건드는 거야 오빠.
왜 저 형 좀 어떻게 호연 씨 좀 죽이고 있어?
<laughs> 야무지게 죽이는 중.
어.
예, 저게 단점이야. 너무 빨리 녹아. 씨발 에이치피를 결국에 안 하면.
저 저번에 괴롭히니까 팀원 불러오던데.
이마미.
안 해준다 민차야지.
응. 어쩌라고 커비.
응?
준다 이제.
어쩌라고 커비햄.
가명이도 질렸다 이거.
아 커비야.
어쩌라고.
응?
사과해.
왜?
선풍기 좀 선풍기 좀 씨 어떻게 좀 해 봐.
뭐가?
아 아직도 심해? 아 기다려.
그니까 김이박 커비 사과해 빨리.
좀 치고 싶어 진짜.
사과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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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과해 빨리.
사과해.
<laughs> 박준수 내 편 들어줬다.
사과해. 사과하든가 나가든가.
<laughs>
아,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공수공수는 아니다.
사과하든가 나가든가 둘 중 하나 해.
지금은?
왜, 왜? 아 선풍기
와, 호연 씨.
아민아.
끄면 안 돼? 그냥 더 더 더 더운 상태로 하면 안 돼?
<laughs>
아 그 지금도 그러냐고.
아니, 응.
어 말할 때마다 계속
미안해.
씨발 무전기 하는 것 같아.
아니, 아니 준수 씨 그렇게 뭐라 하지마. 커비 씨가 준수 씨 없어서 다구리 당해가지고 오빠 보고
껐어.
어.
싶다 했어 자꾸.
그래 형 없는 사이 나 혼자 맞았어.
맞아.
왜, 왜? 너 존나 <laughs> 디코에서?
그래서 자꾸 바, 사장 오빠 보고 싶다 그랬어.
음, 그래서 나 혼자
<laughs> 디코에서?
응,
맞았어.
저
응.
형 없는 사이.
<laughs>
커비 오빠가 한마디 할
두드려 맞았니?
색피 형도 없어가지고
때마다 뭐라 했어.
왜?
여자
세피도 없었어.
왜?
그래 색피 형도 없어가지고 여자들끼리 침 먹고 존나 팼다고 나.
<laughs>
<laughs>
사과해.
아유, 난 그
사과해!
사과해.
누구도 안
<laughs> 사과해!
내가 왜?
팼어, 커비야.
내가 왜?
그, 난 그 누구도 안 패.
내가 왜?
맞아.
아 그니까 근데 형 형들 없는데 나 존나 팬다고.
네가 완만한갑지.
아니 근데 커비햄은 그냥 맞을만해.
맞을 짓 하긴 했어.
그니까.
근데 평상시에 네가 맞을지 많이 하잖아.
그게 뭔 맞을 짓이야.
응, 응.
아니 같은 말 여러 번 하게 하질 않나.
응, 응, 응.
너 이거 안 고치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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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응응응.
아니야 다른 거 집중하다 그래.
그러니까 안 고치는 거잖아 어쨌든.
응.
커비햄도 혼나.
아니 근데 주수씨 공수 회피가 맞다?
왜요? 아니 그 내가 볼 때 지금 모든 게 회피가 맞아.
<laughs> 아니 호연씨 전장 참여하면 삼 초만 이기지.
그러니까 왜 씨발 건드는 거야? 에메랄드만 캘라고 했는데 나는.
<gasps> 어.
응.
아 호연씨 이거 호연씨 인텐 나오는 거 아니겠지?
씨발 그냥 마이크 끄고 선풍기 킬게 그냥.
어.
<laughs> 덥나 보다.
좋아.
아니 근데 호연씨 빨리 햇빛에 빨리 해야겠다.
흑화 망시장이네.
<laughs> 호연씨 지금 호연씨 지금 머리 쥐어 뜯는다.
왜? 지옥 가는 중이야? 지옥 가는 중이야?
나도 볼래, 나도 볼래, 보러 갈래.
<laughs> 호연씨 호연씨
지옥 가는
계속 간다 씨발.
진짜 극 호연씨 지금 극락 중.
<laughs>
숟가락 살인마 하는 중이구나.
아니 아니 호연씨 아니
머리가 굉장히 산발이 되셨는데.
하나만 더.
<coughs> 네.
<clears throat>
아니 에이스 간다 이 존나 웃기네.
드리지요?
아 에이스 간다.
아침 세수 야무지게 하는 중이래.
<laughs> 아침 세수. 벅벅. 코코 언니 여기 있다. 코코.
어, 고.
어. 어.
공수라인 넣어줘봐.
코코.
와 나 진짜 다른 스 길드원들이랑 말을 안 한 지 진짜 너무 오래됐다. 시즌 원은 진짜
강만식 개박이. 아 충성이 씨.
씨발 아니 왜 나는 비방으로 조용히 하고 있는데 아쉽대. 아쉬우면 안 되지. 어?
<laughs>
아 잠깐만 퉁퉁이가 좀. 아 퉁퉁이 존나. 아. 이호연 눈 감았어.
<laughs>
<laughs> 이호연 표정 관리 중. 아 호연 씨 존나 웃겨.
와 근데 만식이 형.
왜?
데미지 왜 이렇게 세?
아 그니까 이거 도적 밀어줘야 되긴 해.
그냥 씨발 개 녹는데?
아니, 도적이 약한 게 아니라니까. 사 차 스킬 존나 세가지고 이게.
어. 저
<laughs> 퉁퉁이 씨발.
피 피브이피 안녕. 아 씨발. 진짜 리얼 숟가락 살인마네.
이 씨발년 이러는데?
정신을 못 차리시는데?
씨발년 끝나고 길드.
<laughs>
<laughs> 진짜.
와, 퉁퉁이 스킨 진짜 계속 나가긴 한다.
<coughs>
아, 씨발 아깝다.
<laughs> 개웃기네. 대체 무엇을 위한 방송인가?
이 씨발 새끼. 아니 이 새끼는 왜 나를 조용히 가만히 있는데? 어?
아, 퉁퉁이.
개무섭다. 끝까지 쫓아가네, 진짜.
퉁퉁이.
씨발.
덜덜.
네, 강만식은 내 다른 길드에서도 안 건드렸을 거야.
진짜로 안 건드려야 될 것 같아. 끝까지 간다. 오, 쉣. 색창 너무 좋아하는데?
아니 네가 이거 봐봐야 돼. 존나 웃겨. 그냥 그냥 너가 깨박이 형 화면을 봐봐야 돼.
<laughs> 보고 있긴 해.
아니 존나 웃겨 그냥.
점점 표정이 어두워지죠. <laughs> 이제 안 들어가시는데.
끝이야?
그 자세하고 계셨어.
끝난 거지?
들어간다. 설원 가셨다.
서른 오케이.
어, 길 누르셨나?
아 존나.
멀리 가던 길 여전히 난.
설원 보스 잡으러 간 듯? 와, 진짜 죽을 때까지 따라가는구나.
아.
내가 말했잖아.
무섭다, 무서워.
다른 길드였을 때 강만식은 안 건드렸다고.
간다 씨발 계속.
<laughs> 무섭다, 무서워.
아 근데 도적, 아 근데 도적 진짜, 어 난 진짜 너무 좋은 것
우리가 영혼까지 못 먹으니까.
피 틀어드릴까요?
같은데 지금?
아니 저 직업 사냥만 병신이야.
응 맞는 것 같아. 아 내가 보기엔 피브이피 너무 좋은 것 같아 저거. 잠깐만. 도적들 빨리 적중이랑 맞추면 이 새끼는 봉주 형님한테도 처맞고 트아리한테도 처맞고 만지기 형한테도 처맞고.
후.
죽였어?
어.
<laughs> 죽이고 왔네. 진짜 형도 징하다 징해.
대체 무엇을 위한.
그대로야?
근데 호연이 형이 먼저 도발을 빡세게 했나 본데?
그러니까 뭐라 해 뭐라 했는데?
<laughs> 그러니까 뭐에 긁힌
그러니까
근데 저게 같이 이렇게
거야?
나 뭐 나 뭐라 했는지 뭐라 했는지도 못 들었어.
통합이 되는 거야?
나도.
약간 뭐 방송 킬 줄 알았는데 안 키네 약간 그런 말에 그거 아니야?
와 방금 아 같이 맞았구나 트아리랑.
피곤하신가 봐.
그냥 던전 들어가면 무적 풀리자마자 뒤진다.
와,
만녕.
왜?
적 적중 몇이에요?
나? 십오?
와 근데 존나 좆되긴 한다.
리얼. 어?
안 이 씨발년아 꺼져.
안가 이 씨발.
<laughs>
얼마나 괴롭힌 거야? 알레리? 템이 다 어디 갔을까요?
올 줄 알았지 씨발년아. 이 개새끼 올 줄 알았지 씨발.
<laughs>
<laughs> 이 새끼가 아니 나 조용히 씨발 파밍하려고 하는데 뭐야 이거.
와.
아 근데 그렇지 존나 세다. 그렇지.
<laughs>
아 나한테 씨발 네 명, 나한테 네 명, 도깨비 네 명, 아 나한테 네 명.
아니 로렌 형이랑 나랑 마지막에 서로 휴 다행이다 이 지랄하는 게 존나 웃
그러니까.
못 가. 왜, 왜 킬러가 안 뜨냐?
<laughs> 이호연?
아 이호연 전, 아 이호연 존나 웃기네.
근데 진짜 종서 씨만 흑백으로 보였어. 약간 종서 씨는 흑백이었고 사장 오빠는 비 맞은 강아지 같았어.
어. 아 나 진짜 나 너무 떨렸다니까.
그러니까 이렇게 쭈글쭈글해져가지고 비 맞은 강아지 같았어.
아 나 씨발 존나 웃기네.
<coughs> 명인농부 찾아요. 저요.
하씨, 오케이. 와봐.
자, 자랑한 거래.
양아치. 동글님, 장님.
명인농부 자랑하는 중.
<laughs> 자, 자, 자랑한 거래.
졸라 안 죽게 한다, 프리스트제.
아이고.
영장이 잘하던데 프리스트 이해도 개빡이던데.
죽였고.
<laughs>
아 근데 버블 버블로 한번 사, 진짜 전쟁 한번 해보고 싶. 진짜 존나 재밌을 것 같아.
색핀 저 이런 생각도 했어요.
뭐야?
길드 열여섯 명일 때 벤츠를 초대권을 써가지고 <laughs> 자, 잠깐 그 생각도 했어요. 벤츠 잘하잖아요.
벤츠요?
예. <laughs>
이 새끼 곧 군대 갈 텐데 제가 알기로.
아 그래요?
네네. <coughs> 아잠 할 것 같은데.
그쵸. 하자면 할 거. 걔 퐁퐁에서 잘했잖아요.
뭘로 뭘로 시키게 하면.
하, 이 새끼. 용암으로 오라고?
<coughs> 아 이 새끼 스폰 칠라 했는데 참아져가지고 못 쳤어요.
좋은 승부였대. <laughs>
<laughs> 당신이 날 불렀어.
이 새끼 망했어.
아니 맞잖아 얘들아. 야 나는 씨발 얘들아 알지? 난 조용히 에메랄드 하려고 했었어.
인정입니다.
아니 호연씨 막 강종했다고 형.
맞아요.
아니 강중이야 나는 야 나 진짜 조용히 에메랄드 하려고 갑자기 아쉽대. 왜 안 오냐? 어떻게 가야지 그러면.
나 아쉬워하는데 가줘야지.
아니 <laughs> 어떡해.
아니 이 새끼 도발해가지고 개처맞고 시청자 형들한테 욕 존나 처먹네.
아 님들 저도 애들이랑 얘기하면서 에메랄드 캐려고 했어요 형님들. 근데 블루잖아. <laughs> 그럼 가야지. 가야지 어떡해.
어?
미친놈은 안 건드는 게 맞아. 내가 말했잖아.
짱.
미친놈은 안 건드는 게 정, 정신 건강에 좋아.
왜요?
언제 나오나?
아빠 안 나와미? 왜?
어, 한 개만 나오면 되는데 한 개가 한 시간째 안 나와.
저런.
와, 진.
아 블랙 공유 좋아요.
으,
아 블랙 공유 그거 저한테 쪽지로 보내주세요.
하나만 줘라.
그 블랙 공유 리스트 보내주세요. 님들 저 갑니다.